진짜 저희 아내가 오빠 갑방하자. 아빠는 왜 이렇게 배가 뚱뚱해? 아, 그냥 다 불편해, 다. 네, 안녕하세요. 여현수입니다. 아내가 추천을 해줬어요. 오빠 이대로 가면 오빠 애들 결혼식장에 손잡고 못 들어가. 그건 오빠가 결정하는 거야. 오빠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들어가고 못 들어가가 되는데 오빠 운동 많이 해봤잖아. 살 많이 빼봤잖아. 안 되잖아. 이거 한번 해봐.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. 사실 40대 가장이 이렇게 살을 빼는 이유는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족들하고 오래 행복하고 싶은 생각이 더 간절해서인 것 같아요. 피 검사를 했는데 지방간에 제일 충격을 받았던 건 간 수치가 정상인의 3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병원에서 저한테 아니 죽고 싶으세요? 딱 그러더라고요. 저희 아버지도 좀 일찍 돌아가신 편이시라서 제가 그 아픔을 알아요. 우리 아이들이 아빠가 느꼈던 이 감정을 안 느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쥬비스 다이어트를 이제 알아보게 됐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. 일단 쥬비스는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건 건강하게 내 몸을 다시 바꿔줄 것 같다라는 믿음이 생겼어요. 그 건강한 몸에 어떤 이걸 느끼고 싶어요. 아, 이게 건강이구나. 딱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막 이렇게 바쁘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시간도 없고 한데 작은 노력과 작은 시간 투자로 인해서 살도 빼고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쥬비스를 선택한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 쥬비스를 만나서 정말 건강하게 정말 멋진 아빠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쥬비스 다이어트 제가 꼭 성공을 해서 우리 40대 가장 여러분들께 꼭 힘이 될 수 있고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꼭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이제 살 빠진 여현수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화이팅!